그들은 워그레이브 판사의 시체를 그의 방으로 옮겨 침대에 눕혔다. 그런 다음 아래층으로 내려와 홀에 선 채 서로 얼굴을 마주보았다. 블로어가 무거운 어조로 말했다.
이제 우린 어떻게 할까?
롬바드가 활기찬 어조로 말했다.
뭘 좀 먹죠? 식사를 하려던 참이었으니 말이에요.
그들은 부엌으로 들어가 소 혓바닥 통조림을 따서 기계적으로 입에 넣었다. 베라가 말했다.
난 다시는 소엽바닥 요리를 먹지 않겠어요.
그들은 식사가 끝나자 부엌 테이블에 앉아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블로어가 말했다.
이제 우리 넷만 남았습니다. 다음엔 누굴까?
암스트롱이 그녀를 응시하고는 거의 기계적으로 말했다.
우리 모두 극도로 조심해야.
그게 판사가 하던 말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죽어버렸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영리하기 짝이 없는 이중계략입니다. 클레이슨 양 방에 매달아 놓은 해초는 성과를 거두었죠. 모두 그녀가 죽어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 층으로 달려 올라갔어요. 그 와중에 그 노인이 방심한 틈을 타서 누군가 그를 죽인 겁니다.
어째서 아무도 권총 소리를 듣지 못했을까?
클레이슨 양이 비명을 질러댔고 바람이 심하게 불어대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무슨 일이냐고 외쳐대며 뛰어올라갔으니 들렸을 리 없지. 하지만 이런 속임수는 다시는 통하지 않을 겁니다. 다음번엔 뭔가 다른 것을 생각해내야 할 거예요.
틀림없이 또 생각해내겠지.
그 말에는 적의가 담겨 있었다. 두 사람의 눈길이 마주쳤다. 암스트롱이 말했다.
이제 우리 네 사람뿐인데 우리는 누가 범인인지 아직 모르고 있으니.
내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분명
내 생각에는 틀림없이.
내 생각에는 바로
다시금 그들은 얼굴을 마주보았다. 베라가 비틀거리며 일어섰다.
머리가 아파요. 좀 누워야겠어요.
그러는 게 좋겠습니다. 서로 마주보고 있다고 해서 뾰족한 수가 생기는 건 아니니까.
그럽시다.
좋은 생각이지만 아무도 잠들 수 없을 것 같군요.
그들은 문을 향해 걸어갔다. 블로어가 말했다.
지금 그 권총은 어디에 있을까?
그들은 이 층으로 올라갔다. 그 다음 벌어진 일은 희극의 한 장면 같았다. 네 사람은 자기 방문 손잡이를 잡았다. 그런 다음 구령에 맞추기라도 한 것처럼 동시에 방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이어 빗장이 걸리고 가구가 옮겨지는 소리가 들려왔다. 겁에 질린 네 사람은 아침이 올 때까지 바리케이트를 친 채 방에 칩거해 있었다. 필립 롬바드는 문 손잡이 밑에 의자를 끼워놓고 돌아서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는 화장대 앞으로 가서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유심히 살펴보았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굉장히 야위였군.
문득 그녀의 얼굴에 늑대를 연상시키는 특유의 미소가 스쳐갔다. 그녀는 재빨리 옷을 벗고 침대로 가면서 침대 탁자 위에 손목시계를 올려놓았다. 그런 다음 탁자 서랍을 열었다. 그녀는 그 자리에 못 박힌 듯 서서 서랍 안을 내려다보았다. 그 안에는 권총이 들어있었다. 베라 클레이슨은 침대에 누웠다. 촛불이 옆에서 타오르고 있었다. 하지만 촛불을 끄고 싶진 않았다. 그녀는 어둠이 두려웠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되풀이해서 말했다.
내일 아침까지는 안전할 거야. 어젯밤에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잖아. 오늘 밤에도 아무 일도 없을 거야. 아니, 일어날 리 없어. 방문에 빗장을 질러놨잖아. 아무도 들어올 수 없을 거야.
갑자기 한 가지 생각이 그녀의 머릿속에 떠올랐다.
바로 그거야. 여기 있어야지. 문을 잠그고 이 방에서 나가지 말아야지. 먹는 건 중요하지 않아. 구조의 손길이 올 때까지 이 안에서 안전하게 있을 수 있어. 하루든 이틀이든. 하지만 그럴 수 있을까? 몇 시간을 계속 더불어 얘기를 나눌 사람도 없고 생각하는 것 말고는 할 것도 없이.
그녀의 머릿속에 코널과 휴고와 자신이 시릴에게 했던 말이 떠올랐다. 짜증스럽게 징징거리며 그녀를 졸라댔던 시릴.
클레이슨 선생님, 왜 바위까지 헤엄쳐가면 안 되는 거죠? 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고요.
그 말에 이렇게 대답했던 것이 정말 자신이었던가?
물론이지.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고 말고.
그럼 헤엄쳐서 가도 돼요?
하지만 시릴, 그러면 네 어머니가 무척 걱정하실 거야. 음, 음, 이렇게 하렴. 내일 그 바위까지 헤엄쳐가는 거야. 선생님이 해변에서 네 어머니께 말을 걸어서 잠시 너를 보지 못하도록 할게. 그러다가 네가 어디 있나 하고 찾으실 때쯤엔 넌 그 바위에 서서 어머니께 손을 흔드는 거야. 깜짝 놀랄 선물이 될 거야.
정말 멋져요. 기분 최고일 거예요.
그때 그녀는 바로 하자고 말했었다. 바로 내일. 휴고는 유케이로 떠나게 되어 있었다. 그가 돌아올 때쯤에는 모든 일이 끝나 있을 터였다. 그래. 하지만 일이 잘못된다면, 문제가 생긴다면 시릴이 구조될 수도 있었다. 그러면 그 애는 이렇게 말하겠지.
클레이슨 선생님이 괜찮을 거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래서 어떻다는 건가? 어느 정도의 위험을 무릅쓰지 않고 무슨 일을 하겠는가? 최악의 사태가 닥치면 이렇게 둘러대리라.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할 수 있니, 시릴? 선생님이 언제 그런 말을 했어?
사람들은 자신의 말을 믿으리라. 시릴은 종종 말을 꾸며대고는 하지 않았던가? 물론 시릴은 알고 있겠지. 하지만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았다. 그리고 어쨌든 잘못될 리가 없었다. 그녀는 물에 뛰어들어 그 애를 구하는 척 할 테니까. 아무도 의심하지 않을 터였다.
휴고는 사실을 눈치챘던 것일까? 그래서 그가 그렇게 기묘하고 낯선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보았던 것일까? 그는 알고 있었던 걸까? 그래서 신문이 끝나자 그렇게 서둘러 가버린 것일까? 그녀의 편지에 그는 답장을 보내지 않았다. 휴고. 베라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침대 속에서 몸을 뒤척였다. 아니, 아니. 휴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됐다. 너무나 고통스러웠다. 이미 끝난, 다 끝나버린 일이었다. 휴고를 잊어야 했다. 그런데 왜 아까 이 방 안에 휴고가 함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것일까? 그녀는 천장을 바라보았다. 천장 한가운데 시커먼 대형 갈고리가 삐죽 나와 있었다. 해초는 거기에 걸려 있었던 거였다. 목덜미에 와닿던 그 차갑고 찐득한 감촉을 떠올리고 그녀는 몸을 부르르 떨었다. 그녀는 그 갈고리가 무서웠다. 쳐다보지 않을 수 없는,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시커먼 대형 갈고리가. 전직경감 블로어는 침대가에 앉았다. 실팍한 얼굴에서 핏발선 작은 두 눈이 번뜩이고 있었다. 돌격 준비를 갖춘 야생 멧돼지 같았다. 그녀는 한잠도 잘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이제 위험은 코앞에 다가오고 있었다. 열 명 중에서 여섯이 사라졌다. 그토록 현명하고 그토록 주의 깊고 그토록 빈틈없던 늙은 판사도 죽고 말았다. 블로어는 잔인한 쾌감 같은 것을 느끼며 코웃음을 쳤다.
<laughs> 그 노인이 뭐라고 했지? 충분히 경계하지 않으면 안 된다. 독선적이고 거만한 늙은이 같으니라고. 전능한 신이라도 되는 것처럼 판사석에 앉아있더니 자업자득이지.
이제 네 사람이 남았다. 글레이슨, 롬바드, 암스트롱, 그리고 자신. 곧 그들 중에 한 사람이 저 세상으로 가리라. 하지만 그게 윌리엄 헨리 블로어는 아닐 터였다. 아니고 말고. 하지만 그 권총, 권총은 어떻게 된 것일까? 마음이 산란했다. 블로어는 침대 위에 앉아 미간을 찌푸린 채 권총 문제를 생각했다. 정적 속에서 아래층의 괴종시계가 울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자정이었다. 그녀는 살짝 긴장을 풀고 심지어 침대 위에 눕기까지 했다. 하지만 옷은 입은 채였다. 그녀는 누워서 생각을 이어나갔다. 현직에 있을 때처럼 모든 일을 처음부터 꼼꼼하고 찬찬하게 돌이켜보기 시작했다. 마지막에는 철저한 사람이 이기는 법. 촛불이 타고 있었다. 성냥이 손 닿는 곳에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녀는 촛불을 불어 껐다. 어둠 속에 있자니 이상하게 불안했다. 머릿속에서 천년 묵은 공포들이 깨어나 서로 싸우는 것 같았다. 몇 개의 얼굴이 눈앞에 어른거렸다.
우스꽝스러운 회색 털실을 뒤집어쓴 판사 얼굴, 죽은 로저스 부인의 싸늘한 얼굴, 앤서니 메스턴의 일그러지고 시뻘개진 얼굴이. 또 다른 얼굴이 있었다. 숱없는 담황색 콧수염에 안경을 쓴 창백한 얼굴이었다. 언젠가 본 얼굴이었다. 언제일까? 이 섬에 와서 본 얼굴은 아니었다. 아니, 그보다 훨씬 오래전에 본 것 같았다. 아무래도 생각나지 않는다. 그리 자주 본 얼굴은 아니다. 경찰에 끌려온 사내 같은 이런 란더였다. 이상하게도 그녀는 란더의 얼굴을 완전히 잊고 있었다. 그런데 이제 그 얼굴이 어제 본 것처럼 선명하게 눈앞에 떠올랐다. 란더에게는 아내가 있었다. 슬픈 얼굴을 한 여자였다. 열네 살쯤 된 딸도 있었다. 처음으로 블로워는 그들이 어떻게 되었을지 궁금했다. 그놈의 권총, 그 권총은 어떻게 되었을까? 그게 훨씬 더 중요했다. 아래층에서 괘종시계가 한시를 알렸다. 문득 생각이 끊겼다. 그녀는 신경이 곤두서서 벌떡 일어나 앉았다. 무슨 소린가 들려왔던 것이다. 침실 문밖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아주 희미한 소리였다. 어둠에 쌓인 집안을 누군가 돌아다니고 있었다. 이마에 땀이 솟았다.
누구지? 도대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거야?
그녀는 소리 없이 침대에서 내려와 성큼성큼 두 걸음을 내딛어 문가에 서서 귀를 기울였다. 하지만 그 소리는 다시 들려오지 않았다. 그렇지만 잘못 들은 것은 분명 아니었다. 머리카락이 쭈뼛 곤두섰다. 또다시 공포가 밀려왔다. 밤중에 누군가 살금살금 집안을 돌아다니고 있었다. 그녀는 귀를 기울였다. 하지만 그 소리는 다시 들려오지 않았다. 그러자 새로운 유혹이 그녀를 사로잡았다. 밖으로 나가 살펴보고 싶어서 그녀는 조바심이 났다. 하지만 상대는 바로 그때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몰랐다. 블로워는 온몸이 뻣뻣해진 채 귀를 기울였다. 옷이 스치는 소리, 삐걱이는 소리, 알 수 없는 두런거림 같은 것이 들려오는 것 같았다. 하지만 그 소리들은 자신의 상상에 불과했다. 그런데 다음 순간 상상이 아닌 어떤 소리가 들려왔다. 그 발소리는 아주 조용했지만 충분히 들을 수 있는 소리였다. 누군가 복도를 걷고 있었다. 롬바드의 방과 암스트롱의 방은 둘 다 그녀의 방보다 복도 안쪽에 있었다. 발소리는 머뭇거리거나 비틀거리지 않고 그녀의 방문을 지나쳤다. 그 순간 블로워는 마음을 정했다.
놈이 누구인지 알아내야 해.
발소리는 분명 그녀의 방을 지나 계단 쪽을 향하고 있었다. 마음을 정하자 블로어는 놀랍도록 재빠르게 움직였다. 그녀는 발끝으로 걸어 침대로 돌아가서는 성냥통을 주머니에 넣은 다음 침대 곁에 있는 전기 스탠드의 플러그를 뽑아 전선을 스탠드 몸체에 둘둘 감았다. 묵직한 에보나이트판이 달린 크롬 스탠드는 쓸만한 무기가 될 터였다. 그녀는 소리 없이 문으로 달려가 문 손잡이에 끼워놓은 의자를 치우고 빗장을 열었다. 그녀는 복도로 나갔다. 아래층 홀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다. 블로어는 신발을 벗은 채 층계 꼭대기를 향해 소리 없이 달려갔다. 그때 그녀는 발소리가 그렇게 또렷하게 들린 이유를 알 수 있었다. 바람이 완전히 가라앉고 날씨가 말끔하게 개인 모양이었다. 층계참의 창문으로 희미한 달빛이 비쳐들어 아래층 홀을 비추고 있었다. 누군가 현관문을 통해 막 밖으로 나가고 있었다. 그 형체를 쫓아 층계를 달려 내려가려다가 그녀는 걸음을 멈추었다. 다시 한번 바보짓을 할 뻔했다. 그것은 그녀를 집 밖으로 유인하기 위한 덫일 게다. 하지만 놈은 그것이야말로 자신의 실수라는 것, 이제 자신의 목숨이 블로워의 손에 달렸다는 것을 모르고 있을 터였다. 이 층에 있는 세 사람의 방 중에서 하나는 분명 비어있을 것이 아닌가. 블로워는 발길을 돌려 복도를 따라 걸었다. 그녀는 우선 암스트롱 박사의 문 앞에 멈추고 문을 두드렸다. 대답이 없었다. 그녀는 잠시 기다렸다가 필립 롬바드의 방으로 갔다. 즉각 대답이 들려왔다.
누구시죠?
블로어입니다. 암스트롱이 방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잠시 기다리십시오.
그녀는 반대편 복도로 뛰어가 맨 끝에 있는 방문을 노크했다.
클레이슨 양? 클레이슨 양!
누구세요? 무슨 일이죠?
됐습니다, 클레이슨 양. 잠깐만 기다리세요. 곧 돌아오겠습니다.
그녀는 다시 롬바드의 방으로 달려갔다. 순간 문이 열리고 롬바드가 왼손에 촛불을 들고 나타났다. 파자마 잠옷 위에 바지를 입고 있었다. 롬바드가 날카롭게 말했다.
대체 무슨 일입니까?
블로어가 재빨리 상황을 설명했다. 롬바드의 눈이 빛났다.
암스트롱? 그러니까 바로 그자였다는 거군요.
그들은 암스트롱의 방문 앞으로 갔다.
미안합니다, 블로어 씨. 하지만 우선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그녀는 문을 요란하게 두드렸다.
의사 선생! 의사 선생!
대답이 없었다. 롬바드는 무릎을 꿇고 열쇠 구멍을 들여다보았다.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열쇠 구멍을 후비며 말했다.
이 문은 안에서 잠긴 것이 아니군요.
그러니까 놈은 방을 나와 문을 잠그고 열쇠를 가져간 겁니다.
흔한 수법이죠. 우리는 놈을 잡아야 합니다, 블로어 씨. 이번에는 기필코 놈을 잡아야 한다고요. 잠깐만.
그녀는 베라의 방으로 달려갔다.
베라?
예?
우리는 암스트롱을 잡으러 갈 겁니다. 놈은 밖으로 나갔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방문을 절대 열어줘선 안 됩니다. 알겠어요?
예, 알겠어요.
혹시 암스트롱이 와서 나나 블로어가 살해당했다고 해도 동요해서는 안 됩니다. 나와 블로어가 함께 올 때만 문을 열어야 해요. 이해했겠죠?
알았어요. 그렇게 바보는 아니에요.
좋아요.
그녀는 블로어에게로 가서 말했다.
이제 그를 잡으러 갑시다. 사냥을 나가는 겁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놈은 권총을 갖고 있으니까.
필립 롬바드는 층계를 뛰어내려가며 크게 웃었다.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그녀는 현관문을 열면서 말했다.
문고리가 풀려 있어요. 밖에서도 열 수 있도록 말이에요.
그녀는 말을 이었다.
그리고 권총은 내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에서 권총을 반쯤 꺼내 보였다.
오늘 밤 내 침대 탁자 서랍을 여니 들어있더군요.
블로어는 현관 층계에 얼어붙은 듯 멈춰섰다. 그녀의 표정이 달라졌다. 그것을 보고 롬바드가 말했다.
걱정 마세요, 블로어. 난 당신을 쏘려는 게 아닙니다. 원한다면 방으로 돌아가 문 안쪽에 가구를 쌓아놓고 들어앉아 있어도 좋습니다. 난 암스트롱을 잡으러 갈 거니까.
그녀는 달빛 속으로 달려나갔다. 잠시 망설이던 블로어는 롬바드를 뒤쫓으며 생각했다.
권총이 필요하긴 해. 나중에는.
그녀는 권총을 든 범인과 몸싸움을 벌인 적이 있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블로어는 좌절하지 않았다. 위험이 닥치면 용기 있게 맞서리라. 보이는 것은 두렵지 않았다. 두려운 것이 있다면 막연하고 불가사의한 위험뿐이었다. 뒤에 남은 베라는 일어나 옷을 입었다. 그녀는 문을 가만히 바라보았다. 문은 아주 견고했다. 열쇠와 빗장으로 잠궈두었고 문 손잡이 아래에는 참나무 의자를 끼워두었다. 힘으로 밀어서 부서질 문은 아니었다. 특히 암스트롱의 힘으로는 어림도 없었다. 그는 육체적으로 강한 편은 아니었다. 만약 그녀가 암스트롱 입장이라면 힘이 아니라 꾀를 동원할 터였다. 필립 말대로 암스트롱은 블로어와 필립 중에 하나가 죽었다고 말할지도 몰랐다. 아니면 치명적인 상처를 입은 척 신음소리를 내며 그녀의 방문 앞으로 다가올지도 몰랐다. 다른 가능성도 있었다. 저택에 불이 났다고 거짓말을 할 수도 있었다. 나아가 실제로 저택에 불을 지를지도.
그렇다. 그럴 수도 있었다. 블로어와 롬바드를 집 밖으로 유인한 다음 미리 뿌려둔 석유에 불을 붙일 수도 있었다. 그럴 경우 자신은 바보처럼 문 안쪽에 가구를 쌓아놓고 방 안에서 꼼짝도 하지 않고 있다가 변을 당할 터였다. 그녀는 창가로 다가갔다. 그렇게 끔찍한 일은 일어나지 않으리라. 위기가 닥치면 창문으로 탈출할 수도 있었다. 창 아래에는 정돈된 꽃밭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의자에 앉은 그녀는 일기장을 꺼내 분명하고 거침없는 필치로 써내려가기 시작했다. 시간을 보내야 했다. 문득 그녀는 몸을 굳히고 귀를 기울였다. 무슨 소린가 들려왔던 것. 유리가 깨지는 소리 같았다. 그 소리는 아래층에서 들려오고 있었다. 그녀는 온 신경을 집중해 귀를 기울였지만 그 소리는 다시 들려오지 않았다. 실제인지 상상인지 알 수 없는 가운데 소리 죽인 발소리, 층계가 삐걱이는 소리, 옷이 스치는 소리 같은 것이 들려왔다. 하지만 모두 애매했다. 하지만 다음 순간 훨씬 구체적인 소리가 들려왔다. 아래층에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었다. 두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러더니 누군가 층계를 올라오는 분명한 발소리가 들려왔다. 문이 열렸다가 닫혔다. 발소리는 머리 위에 다락방으로 올라가고 있었다. 거기에서 발소리가 멈추었다. 마침내 발소리가 복도를 따라 걸어왔다. 롬바드의 목소리가 들렸다.
클레이슨 양, 괜찮습니까?
이게 무슨 일이에요?
블로어의 목소리도 들렸다.
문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베라는 문으로 갔다. 그녀는 의자를 치우고 열쇠를 돌려 열고 빗장을 벗긴 다음 문을 열었다. 둘 다 숨을 헐떡이며 서 있었다. 두 사람의 발과 바지 아래쪽이 물에 젖어 있었다. 그녀가 물었다.
어떻게 됐어요?
암스트롱이 사라졌습니다.
뭐라고요?
이 섬에서 완전히 종적을 감췄다고요.
그렇습니다. 무슨 사악한 마술이라도 쓴 것처럼 사라져버렸다고요.
그럴 순 없어요. 어딘가 숨어 있을 거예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장담하건대 이 섬엔 숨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 밖에는 달빛이 환하게 비치고 있어요. 따라서 숨을 수가 없단 말입니다.
저택으로 돌아왔을지도 모르죠.
우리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안을 수색했습니다. 우리가 왔다 갔다 한 소리를 들었을 겁니다. 맹세코 그는 이곳에 없어요. 깨끗하게 사라져버렸다고요. 줄행랑을 놓았단 말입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사실이에요, 클레이슨 양. 또 하나 말해둘 게 있어요. 식당 유리창이 깨어져 있더군요. 식탁 위에 남은 꼬마 병정 인형은 이제 세 개뿐입니다.